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칠월 오일 월요일. 아, 날씨는 좀 흐렸습니다만 네, 비 온다는 소식은 아직은 없습니다. 이번 주도 활기찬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전기 문제를 아, 논하겠습니다. 전기, 전기. 어, 우선 총체적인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에, 한전에서 발표한 거를 보면 올 피크 때 어, 전기 예비율이, 예비율이 사 점 육 퍼센트, 사 퍼센트. 대단하죠. 전기가 과부하가 걸리게 되면 다 전기도 차단되지만요, 잘못하면 이게 화재가 일어납니다. 아, 그리고 전기, 여러분들 여름에, 음, 삼복더위에 그냥 무더운데 숨 쉬기도 어려운데 에어컨이 안 들어간다, 엘리베이터가 정지된다, 그러면 어찌 살겠습니까? 이 전기, 어, 우리가 잘 잊어버리고 하-, 사는 수도 있는데, 전기는 공기와 숨 쉬는 것만큼 매우 중요합니다. 전기, 전기. 근데 이 문통정부에 들어와서, 어, 회귀한 일을 벌리고 있습니다. 아, 탈원전 해서, 어, 가동 중인, 어, 원전도 스톱, 어, 수익이 나는 원전도 월성도, 어, 조기에 폐쇄. 아, 이런 것을 보면서 도대체가 전기에 대해서 왜 한 사람의 말에 따라서, 한 사람의 말에 따라서 이 국가 국민들이 이렇게 휘둘리는가? 우선적으로, 어, 전기를 뭐 탄소 중립화한다 그래가지고 탄소 중립 선언을 한국에서 하고, 그런다고 해서 산에 수백만 헥타르의 나무를 베버리고, 어, 사오십 년 된 그 소나무들 막 베버리고 거기다 태양광을 합니다. 아, 내가 전에 현대건설 당시에, 음, 칠십칠 년도인가요? 칠십칠 년도, 칠십팔 년도 그쪽에, 에, 고리 원자력 발전소를, 아, 제일 호기입니다. 그 박통 시절이죠. 그쪽에 고리 원자력 발전소를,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고리 원자력 발전소에 할 때 한국에서는 엔지니어 기술 쪽에는 어, 참여를 하나도 못했습니다. 뭐 엔지니어도 없고 뭐 거기에 해본 경험도 없고, 그래서 어, 독일이나 미국이나 일본에 있는 엔지니어들이 오고, 우리 현대에서는 에, 철근 넣어서 콘크리트 치는 거, 지금 현재 그 탑, 탑에 나왔죠. 콘크리트 치는 거, 콘크리트 작업하는 일을 했습니다. 하청이죠. 하청업. 어, 그렇게 그때 미비한 원자력 기술이 어, 지금 계속 원자력을 지으면서 어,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한국형 원자력 발전소, 안전도, 뭐 지진이라고 해일이 일본같이 일어나서 그래도 그거를 어, 차단하고 막을 수 있는 한국형 엔지니어, 또 생산 그 건설비도 적게 들고 관리도 쉽고, 어, 박통실의 처음에 원자력의 원자도 모르는 한국에 지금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강대국 미국에서 한국형 지어달라, 뭐 인도에서 지어달라, 파키스탄에서 지어달라, 뭐 어, 영국에서 지어달라, 이렇게 많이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원자도 모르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탈원전하면서 원자력 기술이 지금 사양되고 있습니다. 원자력 생산한 그 많은 업체가 전부 문을 닫고 어, 거들나게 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이거 아무리 대통령 중심제라고 하더라도 한 사람이 한다고 해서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거, 이거 되겠습니까, 이게? 아, 전문가 집단이 있고 전문 부서가 있는데 아, 도대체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태양광을 한다, 뭐 풍력한다, 뭐, 어? 석탄 발전소 한다. 어, 지금 현재 지금까지 이, 많은 전문가들이 원자력 아니고는 대체 방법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원자력이 생산 단가가 싸요. 어? 그리고 그 플루토늄을 어, 쓰고 다시 재처리해서 또 씁니다. 한 삼, 사십 퍼센트 그 정도를 또 쓰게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 원자력 전기 생산가가 제일 싸다. 그때 제가, 제가 그 고리 그 할 때 내가 보니까요, 뭐 둥그런 통에다 그, 그 핵, 그 저기 저 원자력 플루토늄 그 물질, 그 원자력, 원자재를 이제 싣고 기차가 오면 거기서, 어, 이 스텐봉같이 이렇게 스텐봉같이 이렇게 됐더라고요. 음, 일 미터, 일 미터 오십 이렇게 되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그, 이 플루토늄이 들었습니다. 그거를 로봇 기계가 딱 물어서 물 수로를 만들었다고요. 공장 안으로. 수로 물 속에다 넣어서 물로 와가지고 원자로에다 건넙니다. 그러면 그 핵 반응에 의해서 그 열에 의해서 물을 덮여서 수증기를 만들어서 터빈을 돌려서 그래서 전기, 전기를 일으킨 겁니다. 지금 현재, 에, 어, 이 지금 현재 지구 온난화 때문에 참, 음, 저, 전 세계가, 아, 문제가 일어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뭐, 어, 열대야 기후까지 남쪽에 지금 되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 근데 원자력이 지금 다른 것보다 싸고 더 오히려 안전하다 해서 전 세계가 원자력을 쓰고 있는데 한국만 한 사람이 원자력 안 돼. 음. 어, 신생에너지 무슨 뭐 태양광에, 어, 석탄에. 지금 석탄 발전소가, 아, 한국에 일곱 개가 있습니다. 고성에 두 개, 삼척에 두 개, 또 서천, 그래서 여섯 개, 일곱 개가 있습니다. 어, 세 개는 지금 현재 베트남에서 한전에서 운영하는 거 있고, 어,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거기에도 또 두 개가 있고, 그래서 열 개, 한국의 원, 석탄 발전소는 열 개를 운영하는데요. 이 석탄은 그, 이, 저기, 저, 석탄 연료, 그 화석 연료, 석탄을 캐서, 그래서 그거를, 어, 불로 떼서, 물을 덮여서 전기를 일으켜서, 그래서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생산합니다. 어, 돈도 많이 들어가지만 석탄 발전소의 그, 어, 연기가, 아, 아주 뭐 하늘을 덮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에, 이, 이 석탄 발전소의 그, 어, 폐단이, 아, 뭐, 어, 말할 수 없죠. 어, 예, 지금 현재 그, 이, 여러분들이 그 석탄 발전소에 보면은, 어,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얼마나, 아, 어, 어, 이, 이 환경을 오염시키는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하여튼 석탄을 발전소를 지금 가동시킬 수 있는 것을 어, 최대한 가동해라. 이렇게 청와대에서 어, 말을 어저께 했, 어저께 했다고 합니다. 왜 원자력 발전소 그 좋은 기술, 생산 단가도 싸고 그리고 더 안전하고 어, 그런데 왜 지금 원자력을 말고 석탄, 그다음에 산을 대머리로 만드는 까는 그런 태양광, 그다음에 풍력, 아, 나는 도대체가, 도대체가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제 개인적 의혹은 혹시 원자력 발전소가 한국에 많이 짓게 되면 그 발전 돌리고 나서 거기서 그 핵, 거기서 물질, 플루토늄을 재처리 과정에서 나오는 핵 물질, 아, 그것이 이제 핵폭탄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많이 한국에서 나오게 되면 이북의 김정은이가 두려우니까 저 평양에서 뭐 남북 정상회담을 때나 뭐 도고다리인가 뭐 오고다리인가 하던 그 다리를 건너가면서 유에스비도 줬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쪽에 김정은이가 어 원자력 발전소는 한국에 중지해라. 어 그리고 석탄 발전소 해서 우리 이북에서 캐는 석탄이 많으니까 그것 좀 갖다 써라. 뭐 이렇게 뭐 모종의 협의를 했는가, 뭐 하여튼 의혹입니다만, 뭐 밝혀, 어, 밝혀진 거 없습니다만, 앞으로 정부가 바뀌면, 정부가 바뀌면 밝혀지겠죠. 여하튼 왜 원자력을 그렇게 미워하고 원자력을 어, 그렇게 자꾸 멀리 하려고 그러고 그다음에 원자력을 어, 폐쇄하려고 하는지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어, 앞으로 어, 우리나라 이 여름에 이제 두고 봐야겠습니다만 예비 전력이 사 퍼센트 위험지경입니다. 여러분들 위험지경. 전기 옛날에 칠십사 년도인가요? 그쪽에 내 기억으로는 칠십사 년도쯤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뉴욕에 원인을 모를 전기가 딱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당시 그 이후에 무슨 유에프오가 침투해서 뭐 그랬느니 뭐 적, 적군파가 그랬느니 막 그렇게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한 세 시간 동안인가 전기가 딱 나갔습니다. 그쪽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던 사람들이 여섯 명이 있었는데 딱 중간에서 스톱됐습니다. 뉴욕 같은 데 가면은 엘리베이터가 벌써 백 년 전에 어, 그렇게 만들어졌더라고요. 거기서 그 써놓은 거 이렇게 보면, 엘리베이터 보면 백 년 전에 벌써 만들었어요. 근데 그 어, 엘리베이터가 딱 스톱됐습니다.
아마 조급한 사람들, 조급한 민중들은 아마 그 뭐 연락, 뭐 인터뷰도 안 되고 그러니까 문짝을 부시든지 엘리베이터 천장을 뜯고 뭐 이렇게 나가든지 이렇게 하려고 했을 겁니다. 그 당시에 그, 어, 뉴욕타임즈에 그 나온 거 보면, 어, 거기 있는 사람들이 조용히 앉아 있는 사람, 서 있어 있는 사람 그러면서 조용히 기도를 했답니다. 기도를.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 내용이 나 지금도 기억됩니다. If there is anything I can do for you, it will be great to do anything for you, my God, my God. 아, 이것은 음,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가 만약 앞으로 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모든 일을 제껴놓고 만사를 제끼고 하나님의 일을, 당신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거를 그 음, 엘리베이터에 있던 기자가 그대로 그 기사를 썼어요. 뭐 전 세계 그 당시 아주 굉장히 그 명언, 아주 훌륭한 말, 귀담아 들을 날, 그런 말로 어, 알려졌죠. 저도 그 당시에 그거를 보고 지금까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제가 벽에도 써놓고 살기도 합니다. 아, 그만큼 그들은, 미국 사람들은 어, 하나님을 어, 우리랑 같이 열성적으로 믿지는 않지만 꼭 하나님을 앞에 놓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하튼 지금 딴 데 방향으로 흘렀습니다만 이 전기 이렇게 중요합니다. 올 여름에 무사히 넘어가야 되는데 어, 가장 그래도 전기 생산량이 많은 것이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지금 현재 태양광이 피크 때 그 전기 총 생산하는 전기의 그 담당률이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영 점 사 퍼센트. 그리고 풍력이 영 점 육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예요. 영 점 사 퍼센트. 어, 나는 어, 도무지 민주국가가 어, 좋기도 하지만 민주국가의 이 독선, 독재는 국가를 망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걱정입니다. 나만 걱정이 아니라 어, 모든 사람들이 걱정이겠습니다만 특히 한전은 더 걱정이, 걱정하겠죠. 어, 올 여름을 잘 넘겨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이라도 탈원전은 어, 쭉 그동안 살펴봤더니 어, 그렇게 에, 이익되고 그렇게 음, 위험한 그런 발전만 아니다. 그래서 탈원전을 아, 당분간 보류한다, 유예한다, 아니면 취소한다. 아, 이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외국에서도 한국 기술자, 한국, 어, 한국형 원자력 발전소 지어달라고 그냥 계약하자고 그냥 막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뭐 이천조인가 얼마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이런 걸 생각하면서 아주 걱정입니다. 지금 현재 이미 제가 확인은 안 했습니다만 듣기는 어, 산업형 발전 전기는 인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곧이어서 어, 지금 현재 가정용 전기도 전기료도 인상하는 걸로 지금 정부에서 검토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지금 현재 듣고 있습니다. 어, 솔직히 지금 현재 전기의 그, 그 생산 원가에 지금 현재 그, 어, 수입은 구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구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생산 원가가 백 원에 백 원. 근데 구십사 원에 전기를 팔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우리나라 국민들이 전기를 좀, 음, 싸게 쓰고 있죠. 왜냐하면 전기를 올리면 또 그냥 난리가 나오니까 생산 원가의 구십사 퍼센트. 뭐 싸긴 쌉니다. 물론 수돗물도 지금 생산 원가에 미쳐서 밑돕니다. 좀 싸게 받-, 팔고 있죠. 물론 다 국민을 위해서 뭐 크게 장사할 것도 아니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어, 이 전기 문제를 위해서는 어, 전문가 집단, 그리고 정치적인 그 집단에서 제대로, 어, 짚어서 제대로 조사하고 제대로 밝혀서, 어, 태, 에, 원자력 발전소가 우리 국가에 이득이 있고 우리 국가의 국민에게 이득이 된다 한다면 하루속히 빨리 바꾸세요. 음? 바꾸시라고. 아, 지금 현재 우리나라, 아, 어, 원자력 발전소가 스물세 개, 어, 그리고 일본이 쉰세 개, 중국이 마흔다섯 개인가요? 이렇게 됩니다. 어, 외국도 지금 현재 원자력에 의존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한국만 이렇게 한 사람이 탈원전을 한다고 해서 나라를 이렇게 시끌고 나라를 이렇게 지금 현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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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그 태양광이, 태양광 있잖아요. 잠깐만 더 말씀드리면 이 지금 온난화 하지 않습니까? 물론 석탄에는 그 매연 연기 때문에 이제 온난화도 되고, 그 다음에 그 먼지 그런 것이 인체에 해가 돼서 그 석탄 발전소 앞에서는 지금도 계속 우리 국민들이 시위를 일 인 시위도 하고 시위하지 않습니까? 그 먼지가 입자가 날라와서 뭐 목을 잠기게 한다, 목을 한 뭐 혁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지금은 태양광 발전소 있잖아요. 그 판넬 있잖아요. 뭐 판넬에 그 오래되면은 그 속에서 뭐 항암 물질도 나온다. 그 나중에 내용연수가 다 지난 이후에 철거할 때 그 폐기물 어떨 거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만, 당장 태양광 그 판넬을 놓게 되면 태양광을 그 빛 쏩니다. 태양을 빛을 받습니다. 받습니다. 그러면 그 유리판이기 때문에 여기서 반사열이 나갑니다. 반사열이 나가면 이 지구 온난화에 크다란 작용을 합니다. 태양이 이렇게 비치면 산에 나무가 있으면 나무에서 흡수를 하고, 땅에서 있으면 땅에서도 흡수하고 이렇게 하십니까? 뭐 백 퍼센트 흡수하는 건 아니지만 흡수를 하고 일부가 다시 또 반사가 되긴 합니다. 그러나 유리판으로 태양광판으로 되어 있는 데는요, 반사율이 더 플러스 됩니다. 이게 그만큼 더 뜨거워요. 그러면 지구 온난화에 크더란 반대급부를 만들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 탄소 중립화 무슨 지구온난화 말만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전문가 집단에서 계속 좀 국민들도 계도하고 이 정부에 대해서도 어, 옳은 이야기를 계속 해주고 지적해주고 또 어, 지탄하고 이렇게 해서 나라 백년대계가 어, 아무 사고 없이 갈 수 있도록, 백년대계가 갈 수 있도록 어, 우리 국민들이 지혜를 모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전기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여러분과 같이 생각을 해보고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칠월 오일 월요일, 이번 주 첫날입니다. 여러분들 시원한 여름 되시고 건강한 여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